시작할게요. 자, 수구로 일적구를 쳐서 공 맞춰서 원쿠션 맞고 이렇게 또 뭐 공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다면 여기는 이렇게, 여기는 이렇게, 그리고 이제 이 하얀 공으로 이렇게, 요게 이제 노란 수구로 일적구를 쳐서 공 맞춰서 원쿠션 맞고 이적구 맞힐 때 12시, 얘는 11시, 여기는 10시, 요 코너 쪽이 9시, 이렇게 놓으시면 딱 편하실 거라고 봐요. 그래서 이쪽에다가 12시 방향, 11시 방향, 10시 방향, 9시 방향. 그러면 이해가 좀 잘 되시겠죠? 그러면 이제 얘를 어떻게 치면 될까요? 얘를 이제 빼놓고 그렇게 설명을 드렸으니까. 그러면 4구 치는 건 편안한데, 제가 이렇게 설명한 이유는 시각 방향으로 설명을 드렸어요. 지금 여기서부터 한 칸, 두 칸, 세 칸에 있는 걸 갖다가 이렇게 수구는 45도 정도 기울기를 해놓고 이 목적구는 거리가 가까운데 4구 얘를 이제 2분의 1 두께다가 12시를 주고 이렇게 치면은 공이 이렇게 맞잖아요. 그러면 여기, 여기, 여기 11시, 10시, 9시 다 칠 수 있다고 치고 이제 3쿠션 설명을 드릴 거예요. 3쿠션. 네. 자, 아까 여기서 45도로 있는 공에 이쪽에 있을 때 9시 방향이라고 했잖아요. 9시 방향. 그러면 얘가 한 칸이 내려가고 얘는 한 칸이 일로 올라오는 거예요. 이쪽으로. 그리고 수구하고 나하고 45도 이렇게 있다. 그러면 이제 공이 이렇게 있을 때 비껴치기 형태로 치면서 공 맞고 1, 2, 3 쿠션 맞는 방법.
그러면 이제 이해가 잘 안 되더라도 자꾸 설명을 하면 이해가 되실 거라고 보고, 아까 여기서 나란히 있던 공은 12시, 11시, 10시, 9시라고 했으니까, 그러면 공을 내가 한 칸 내리고 일적구는 한 칸 내리고 수구는 또 똑같은 방법으로 기울기 45도로 놓고 이 목적구는 여기서 한 칸 올라왔어요. 이런 식으로 하면서부터 이제 3쿠션 응용을 할 수가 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기준을 알려드린다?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? 그러면 수구로 일적구를 2분의 1 두께를 치시면서 어떻게 치면 될까요? 스트로크를? 9시를 주시고 이렇게 좀 밀어주셔야지. 제가 당구는 밀어치는 게 원칙이라고 그랬으니까. 자, 그럼 한번 보세요. 내가 얘 절반에다가 9시를 큐를 쭉 내가 이렇게 밀어서 치시면 들어간다고 했으니까. 자, 요번에는 맞았으니까 이제 한 칸 더 내려가자는 거죠. 한 칸 더 내려가고, 얘도 수구도 45도, 여기 있던 거를 얘 한 칸 내려갔으니까 얘도 한 칸 올라와야지. 그래야 맞을 거 아니에요. 이런 식으로 기울기를 이해를 해놓으시면은 조금 편하겠다. 자, 그러면 또 수구로 일적구를 절반을 치면서 9시 방향 주시고 또 밀어서 못 맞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기준을 하나 만들어 놓으면은 조금 쉽게 칠 수 있다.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돼. 자, 그럼 조금 스트로크를 내가 이렇게 밀어서 치셔야 되는데 왜 안 맞았을까요?
밀려서.
아, 보시기에 제가 밀지 않고 친 것 같아. <laughs> 네. 자, 다시 한번 볼게요. 그러니까 지금 이제 한 번 칠 줄 안다고 이렇게 대충 서친 거예요. 제가 엎드려야 밀림, 끌림이 지금 잘 된다고 그랬다고요. 그렇죠? 그럼 많이 숙여서 치시면 또 뭐예요? 두께도 어느 정도 칠 수도 있고 스트로크도 좋다고 했으니까, 그러면 그 밀림의 상태에서 내가 이렇게 밀어치면은 지금은 그래도 맞잖아요. 자, 그러면 이쪽으로 하나 더 내려가고 얘는 조금 버거울 수도 있는데, 예, 이 정도면 좀 버거울 거예요. 자, 요거 한번 쳐보고, 요거는 좀 힘들다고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으니까, 예, 키스 날 수도 있고, 요건 두껍게 치시면 안 돼.
키스.
예, 요거 조금 짧게 치셔야, 얇게 치셔야 돼. 자, 일단 한번 보세요.
하다 보면
이제 요거 말고, 요거 끝나고 나서 요건 되나 안 되든 빨리 넘어가서 더블 치는 거 설명할 거예요. 더블. 이렇게 생각하면서, 자, 조금 얇게 치면서 안 되죠? 이 붙어 있으니까. 요 정도까지만 이해하시고, 자, 그러면 이제는 이렇게, 요렇게, 요렇게 9시, 9시, 10시, 11시, 12시 정해놨으니까, 그러면 얘가 공이 이렇게 서 있어요. 45도로 똑같이 비슷하게 세워놓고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. 수구로 일적구 쳐서 이쪽에 있는 공을 친다 그러면은 몇 시에요?
12시,
12시라고 했으니까 45도. 그러면 여기 몇 시에요?
11시,
11시잖아요. 그럼 여기가 이제 10시가 되겠죠? 그러면 11시 말고 11시 말고 이게 10시니까 그 중간이 뭐예요?
10시 반,
10시 반. 자, 그러면 10시 반으로 한번 쳐볼게요. 10시 반에 어떠세요? 이렇게 방법을 알고 있다면 조금 뭐 아주 쉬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연습을 많이 해놓으시면 좀 쉬울 수 있겠죠. 자, 그리고 얘가 이제 붙어 있다고 치면은, 이 목적구가 붙어 있다고 치면은 얘는 이제 쓰리쿠션 어떻게 치면 될까요? 생각을 한번 말해보세요. 횡단샷!
네, 10시.
정답이에요, 정답. 정답. 근데 횡단샷 칠 때는 얘를 절반을 치면서 가면은 내려가기가 힘들겠죠.
안 내려.
그래서 두께를 조금 더 얇게 친다. 당점은 그 당점을 만약에 준다 하더라도 속도도 좀 세야 되고, 예. 그래서 지금 공을 쳐가지고 잘 이게 표현이 뭐 다들 이게 칼 썰어서 이렇게 내려간다고 하는데, 일단 이적구가 이렇게 떠 있으면은 더블로 치신다고 생각하시고, 붙어 있으면은 횡단샷. 아주 표현 참 좋았습니다. 이렇게 썰어서. <laughs> 네. 그러면 얘는 어떻게 치면 돼요?
얘는 어떻게 치면 돼요? 아까 2분의 1 두께 치면 안 된다고 했으니까 2분의 1 두께 치면 아까 이쪽 가서 맞는 거 보셨는데 얘가 붙어 있으니까 이제 확률이 떨어지니까 두께를 얼마 치면 될까요? 3분의 1?
3분의 1 정도.
네, 일단 3분의 1 한번 쳐보자고요. 근데 속도가 좀 세야 돼요. 그러면서 이제 안 내려가시면, 자, 이제 일단 쳐보고요. 안 내려가시면 어떤 설명을 좀 할 거예요. 자, 3분의 1에,
11시.
예, 당점도 좌측 많이 주면 안 되잖아요. 그쵸? 예. 그만큼 뺀 거, 두께 뺀 거만큼 팁스도 좀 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자, 그럼 11시 주고 한번 쳐볼게요. 내려가긴 내려가는데 이쁘게는 안 내려가죠.
잘 쪼개지.
예. 그래서
10시 반.
좀 잘 내려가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조금 더 잘 내려가게 하려면
두께가 얇아.
더 얇게도 되겠죠. 근데 저는 여기다가 요거를 하나다가 놓고 치는 거예요. 약간의 옵션. 네. 자, 한번 보세요. 일단 맞춰야 될 거 아니에요, 3쿠션은. 얘가 떨어져 있으면은 더블로 그냥 편하게 칠 수 있는데 붙어있기 때문에 일단 확률이 떨어지니까. 자, 보시면, 자, 여기서 공을 맞히고 나서 up. 그럼 심하게 하면 이렇게 올린다는 거죠, 원래. 자, 다시 보세요. 어우, 날씨가 추운데요. 자, 또 한번 보세요. 저는 이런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. 이런 방법을. 그러면 얘가 이렇게 좁게 있는데 여기 있으면 두께를 더 얇게 치시면서 더블로 치기도 힘들잖아요. 여기 각이 좁으니까. 재수가 조금 할 수도 있지만, 그러면 얘는 어떻게 치면 돼요? 45도가 아니니까 이제 이게 45도라고 하면은 아닐 때는 어떻게 칠 거냐 이거죠. 아닐 땐. 아닐 땐 느낌상 이게 12시잖아요. 그럼 이게 11시고, 그 11시 반 속도 세게 약간의 옵션.
자, 한번 보세요. 두께는 얇게 치셔야지. 네. 한 4분의 1? 3분의 1은 너무 좀 두꺼운 느낌이고. 그러면서 약간 업샷으로 해줘야 공이 조금 편하게 내려가서 지금처럼 맞을 수 있다. 쉽진 않으세요. 근데 일단 제가 설명한 대로 일단 내려가잖아요. 그리고 4구 중대에서 치시는데 잘 안 될 수도 있어요. 네, 업샷이 조금 가미가 좀 되면은 제 생각에 이게 조금 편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다가 그 업샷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 싶어서 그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 공이 업샷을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지금 이렇게 있으면 3쿠션 뭐 어떻게 치면 될까요? 그거 말고는 또 뭐가 있나요? 이쪽으로 네, 뱅크샷. 쉽진 않죠. 둘 다. 그러면 아까 조금 전에 업샷을 조금 가면서 그냥 한번 쳐볼게요. 쉽진 않아요. 쉽지는. 회전 너무 좌측으로 많이 줘도 안 되고 두께도 얇아도 안 되고 참 난감한 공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자, 그럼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세요. 네. 그래서 저는 이 중대에서 4구 치다가 마지막에 3쿠션을 치는 거라 이렇게 이해를 시켜드린 거예요. 뭐 포지션 이거는 이제 3구 칠 때 설명을 드리는 거고, 일단 쉽게 하나 맞출 수 있는 방법을 조금 이해 좀 시켜드리려고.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있는 공을 연습을 이제 하시는데 한 번 더 설명하고 마칠게요. 일단 요거는 기준을 이렇게 잡아놨는데 맨 처음부터 이걸 설명드리고 싶었는데 왜 3쿠션 먼저 했냐? 느낌상 얘 쳐갖고 맞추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요. 얘가 일로 가서 있으면 이제 어려워지는 거예요. 왜냐면 거리가 머니까 속도 맞추기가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
또 휘더라.
예. 이 공은요, 저도 자신 없어요. 한번 보시면 이 공은 이거 보세요.
휘어.
가다가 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너무 어려운 거는 연습하기도. 이거 오늘 될 때까지 쳐보세요 그러면 화나가지고 못 치세요. 짜증나서 막 못 치신다고 그런다고. 이렇게 가까워지면 되잖아요. 가까워지면 느낌상 쉽고 편하게. 그럼 제가 기준을 만들어 드리는 게 뭐예요? 거리 가깝게 놓고 치는 연습을 하시라 이거지. 저라고 이런 거 쳐요? 저도 어떨 땐 되고 어떨 때 안 돼요. 사람인지라. 근데 방법은, 얘를 칠 수 있는 방법은 쪼으로?
조금씩은 안 되나? 예.
오늘 1쿠션, 2쿠션, 3쿠션, 4쿠션, 5쿠션 그럴 시간인데 갑자기 쪽 얘기하시면 안 되지.
그럼 맞출래.
네. 자, 그래서 요거를 가볍게 가볍게 쳐보세요. 이렇게 가볍게. 또 갖다가 세워놓고 요번에는
좀 더 들어놓고.
여기서 이만큼만 빠지면 되죠. 요 라인, 요 라인. 생각외로 차이가 이렇게 막 많이 나는 공은 아니잖아요. 여기서 보면 이게 크게 나는 것 같이 보이지만, 예. 그래서 한번 이렇게 제가 기준 하나 만들어 드렸으니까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. 연습을. 그래서 한번 느껴보세요. 얘가 이제 이쪽으로 갈수록, 근데 이거는 좀 쉽다고 보시면 돼요. 이쪽에 있는 거. 여기 있는 건 어려워. 예. 요것도 괜찮아요. 근데 요 12시 쪽이 이게 좀 어렵더라는 거죠. 한번 더 쳐볼게요. 이거 보세요. 제가 밀어치는 게 원칙이라 그런지 자꾸 밀림이 들어가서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어려우니까 하지 마시고 쉬운 거부터 하면서, 그래서 제가 요거를 먼저 한 거예요. 뭐냐면 이거 갖고 시간 끌 수도 없고 이해를 시켜드리는 거이기 때문에 기준 만들어드리고. 그래서 11시, 여기가 12시, 11시, 10시, 9시. 그러면 이쪽에 있는 건 좀 쉽다. 공을 치다 보면은 쉬운 것도 있고 어려운 것도 있고 그러잖아요. 예. 그래서 좀 이해를 시켜드리는 거예요. 이해를. 그런 생각만 갖고 치시면은 조금 공을 쉽고 편하게 칠 수 있다. 그래서 12시 라인, 11시 라인, 10시 라인, 이쪽은 9시 라인. 그러면서 공 하나 내려가면서부터 얘는 여기 있는 거 9시인데 1 접고 2 접고 이렇게 있을 때 9시인데 여기서 얘가 한 칸 내려가면서 얘가 한 칸 올라갔을 때, 그래서 이제 얘가 좀 떨어져 있어야 되죠. 예.
그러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해를 시켜드리는 거예요. 어떻게 이해가 좀 되셨습니까?
네.
네. 그러면 이해가 잘 되신 걸로 믿고 연습을 하시고 또 안 될 때는 질문도 좀 해주시고 그래야 왜 안 되는지. 아마 안 될 때는 이런 거예요. 기본기가 안 돼 있어서. 기본기가 안 돼 있어서. 기본 스탠스 자세나 오른손 왼손 스트로크 공을 치고 나서 마지막 동작, 마지막 피니시 동작 이런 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은 아직 몸에 안 뱄으니까 좀 쉽지 않지만 뭐든지 몸에 배면은 그 다음부터는 좀 치고 편하게 칠 수 있어요. 자, 여기까지만 하고요.